예, 반갑습니다. 열여덟 번 문제. 음, 뭐, 기본 문제죠, 우리 친구들. 어, 야, 무한대로 갔을 때, 그렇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에서 무한대꼴일 때 이 경우는 뭐야, 우리 친구들? 그렇지. 분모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와 서로 같죠, 우리 친구들. 분모의 최고 차수와 분자의 최고 차수가 같았을 때는 계수비가, 분모 분자의 계수비가 극한값이니까 계수의 비가 극한값이라는 거. 뭐 이건 수학 이 때도 했더라, 우리 친구들. 그럼 바로 문제를 통해서 할게요, 우리 친구들. n에 관한 이 차, n에 관한 이 차. 그럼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으니까 일분의 삼, a는 삼이 되겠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여기 루트가 씌워졌지? n의 이 차에 루트가 씌워졌으니까 일 차죠. n에 관한 일 차. 그럼 계수가 일이죠, 우리 친구들? 일분의, 오케이. 여기도 계수가 일이고 일 차, 계수 이잖아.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죠. 그래서 b값도 삼이 되겠다. 그럼 이 둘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루트 안에 n에 이 차가 있으니까 이 차가 벗겨지죠. 그래서 일 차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분모의 최고 차수를 꼭 눈여겨보아라. 예.